네, 안녕하세요. 빵교입니다. 현재 시각은 새벽 3시 30분 조금 넘었네요. 제가 이 시간에 영상을 좀 많이 찍는 것 같은데, 이 시간에 제가 약간 할 거를 마무리하고, 약간 차트를 한번 쓱 보면서, 영상 찍을 거 있나, 뭐 있으면 찍고 없으면 안 찍고 약간 이런 마인드로 약간 영상을 찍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어제 비트를 보면서 이런 말을 좀 했던 것 같은데, 비트가 지금 수렴 중인데, 이게 이렇게 깨주고 이렇게 좀 올리지 않을까 약간 그런 기대를 좀 하고 있다고 했어요. 저는 그런 기대를 하고 있다고 했는데, 일단 오늘은 일단 좀 깼어요. 깼는데 약간 아래 꼬리를 좀 만들어줘서 약간 저는 지금 다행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하거든요. 그래서 다행히 요 아래 꼬리를 만들어줬고, 이 아래 꼬리가 좀 더 좀 길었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좀 더 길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, 아직 이거 일봉이 마감하려면 5시간 30분이나 남았는데, 제가 그때까지는 기다릴 수 없고, 일단 시간봉으로 봤을 때는 좀 반등을 줬고, 그래도 약간 좋은 흐름을 가져다 주고 있긴 해요. 일단은. 근데 이게 제가 자는 동안에 이렇게 빠져버리면은 진짜 좀 힘들지 않을까 약간 요런 생각을 가지고 있긴 한데, 요게 요대로만 요렇게 가준다면은 그래도 좀 괜찮지 않을까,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게 있죠. 오늘이 20일인데 이제 22일 날 FOMC 요거를 발표를 하잖아요. 그래서 그때 이제 결과에 따라서 또 비트가 또 출렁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해요. 근데 아마 그거의 선 반영이라고 저는 생각은 하긴 하는데, 어쨌든 그날 돼봐야 알 것 같아요. 0.75 BP냐 아니면 1 BP냐 약간 요 차이일 것 같은데, 제가 좀 이것저것 좀 찾아보니까 미국은 후자를 원해요. 후자를 원하는데 이렇게 올려버리면 이제 주변 나라들이 너무 힘들어하니까 요거를 좀 고려를 하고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만약에 0.75 BP가 나오면 어떻게 보면 호재이지 않을까 약간 요런 생각도 좀 들기도 해요. 어쨌든 비트는 이런 것 같다. 그래서 지금 이런 상황인 것 같다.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제가 이제 요즘에 매매를 이제 리플, 거의 리플만 많이 하고 있어요. 왜냐면 리플이 뭔가 냄새가 좀 나기 시작해가지고 이 리플 하는데, 어제 이렇게 쭉 빠져가지고 저는 스탑 로스가 나와가지고 어느 정도 여기였나 그 스탑 로스가 나와가지고 이제 익절을 한 상태고, 그리고 또 떨어지고 또 다시 올라가는 것처럼 보여줘가지고 저는 여기서 다시 그 매수를 했어요. 이제 롱을 잡았고 뭐 기다리고 있는 상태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지금 그 비트가 빠져주고 리플이 이렇게 많이 빠져줘가지고 제가 오늘 아침에 어제 수익 본 거 좀 많이 빼고 이제 빼놨거든요. 그래서 좀 당분간 매매를 좀 쉬어야 되나? 아니면 좀 그 관망을 좀 해야 되나? 약간 이런 생각으로 빼놨는데 차트를 좀 보다가 리플이 다시 이렇게 올려주니까 다시 또 들어갔어요. 그 제가 코스모스도 얘기를 했었는데, 코스모스가 제가 이날 무슨 얘기를 했었냐면, 아 이거 다음날 이거 음봉은 만들어줄 것 같다, 다음날 음봉을 만들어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 음봉이 생각보다 길게 나오긴 했어요. 뭐 다른 종목도 많이 빠져가지고 뭐 길게 나오긴 했었는데 어쨌든 다행히 요거 그 여기 채널 안으로는 다시 일단 들어오진 않는 상태예요. 그래서 뭐 코스모스도 뭐 흐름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다 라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칠리즈가 되게 힘이 세더라고요. 약간 상승 힘이 센데 칠리즈도 저도 지금 보고 있긴 해요. 아 이거 기회만 준다면 한번 롱 타고 싶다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아마 한 그 음봉을 좀 만들어 주면은 눌릴 때 들어가 볼만 할 것 같아요. 뭐 기회를 준다면 어쨌든 뭐 그런 상황이고, 제가 리플을 이제 현물로 사놨다고 했는데 팔았다가 다시 샀어요. 제가 이제 그 추세 그 현물 같은 경우는 짧게 안 가고 그냥 추세만 이탈하면은 팔겠다고 했는데 제가 원래 평단가가 여기였는데 지금은 여기죠. 이게 그 여기 그 제 여기를 이제 그 스탑 로스를 걸어놨어요. 여기 스탑 로스를 걸어놨었는데 여기서 이제 팔리고 선물이랑 이제 현물이랑 동시에 들어갔죠. 여기 라인에서. 그래서 리플도 이제 현물로 다시 또 들어간 상태입니다. 그래서 그 비트가 제가 생각한 것처럼만 좀 가준다면은 그래도 좀 그 큰 힘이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진짜 이제 수렴 끝이에요. 수렴 끝이라서 여기 하락만 안 해준다면은, 이렇게 다시 상승만 준다면은 되게 남은 그 하반기 약간 쏠쏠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, 어쨌든 제가 보고 있는 관점은 이런 관점이었어요.